이 상황에서 우리는 이제 피부를 잡다한 피부를 보정할 건데요. 어떤 식으로 갈 거냐면은 다시 한번 포토샵이 시작되기 때문에 컨트롤 J를 누르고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여러분들 보기 편하시라고 피부 보정 사진. 피부 보정에는 뭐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게 있겠지만 가장 편하신 툴을 몇 개 말씀드리자면은 피부 보정에서 도장 툴은 많이 쓰실 일이 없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도장 툴 단축키는 S입니다. S인데 얘는 얘를 여기 Alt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찍은 거를 여기다 그대로 옮겨서 찍는 거예요. 그래서 나쁘진 않은데요. 문제가 뭐냐면은 만약에 여긴 좀 밝아서 그런데 쉽게 조금해서 어두운 데로 갔다. 그럼 이런 식으로 피부에 톤이 안 맞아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두 가지 툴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요 위에 있는 스팟 복구 브러쉬라고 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 여기 J, 단축키는 J 버튼이고요. 근데 얘를 쓰는 게 아니라 오른쪽을 누르시면은 도구가 여러 개 있는데 두 번째 있는 복구 브러쉬 도구, 이게 힐링 브러쉬 일 거예요, 아마 영어 버전으로는. 그 다음에 패치 툴, 패치 도구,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할 건데요. 복구 브러쉬는 어떤 기능이냐면은요, 여기 Alt를 누르고 제가 여기 이제 요거를 없앨 건데 Alt를 누르고 여기를 누른 다음에 여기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질감에 맞춰서 여기를 갖다 놓는데 대신에 이 주위의 색감은 맞춰줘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제가 어두운 데에서 좀 색깔 다른 데서 요쯤에서 찍어서 갖다 붙일게요. 색깔은 도장 툴 같았으면은 이렇게 갖다 놨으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야 돼요. 근데 이 힐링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Alt를 이렇게 찍었을 때 무늬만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뭐 브러쉬 같은 걸 해버리면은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는 요런 점이 생겨버려요. 근데 이런 게 아니라 질감까지 살리면서 요런 걸 없애줄 수 있는 힐링 브러쉬 툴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질감 자체를 복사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잡티 이런 거는 어디 볼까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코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는 좀 깔끔한 부분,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깔끔한 부분, 요런 바깥에서 갖고 와도 되고요. 요런 식으로 눌러주시면서 하면은 깨끗하게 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사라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얘의 단점은 뭐냐면은요, 이렇게 경계선에 있는 거 못 만져요. 여기 있는 걸 없애볼까요? 여기 있는 거 갖다 놓고 틀어져요. 경계선에 있는 걸 갖다 놓으면은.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도장 툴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 도장 툴로 이렇게 하시는 게 낫고요. 도장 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정하는 게 가능한데요. 여기다 찍고 여기다 보정하는 게 가능한데, 자, 이번에는요, 요 머리 있는 부분과 잡티를 보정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다시 한번 보정이 시작했기 때문에 컨트롤 J를 누른 상태로 시작하고요. 얘는 피부 보정이라고 레이어를 입혀두도록 할게요. 자, 눈 이런 거는 제가 귀찮아서 안 하고, 보시면 이제 요 부분, 제가 아까부터 계속 신경 쓰였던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이렇게 있는데요. 어떻게 보정을 하시냐면은 피부 보정부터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툴을 쓰셔야 돼요. 여기 보이시는 도장 툴도 쓰셔야 되고요. 힐링 브러쉬도 쓰셔야 되고요. 때에 따라서는 어디야? 브러쉬 툴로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의 경험에 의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면 편하냐면은요, 맨 처음에는 아마 여기 스팟 복구 브러쉬라고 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패치 도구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끌고 오세요. 다시 한번 이렇게 끌고 오세요. 요런 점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 패치 도구, 패치 툴이라는 거는 어떤 기능을 갖고 있냐면은요, 내가 이렇게 선택한 부분을 옮기는 부분에 질감에 맞게 보정을 해줘요. 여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버린 보정이 나왔죠. 근데 대신에 포토샵이 주위의 색깔과 맞춰줘요. 분명히 저는 회색을 찍었는데 이렇게 나왔죠. 네, 도장 툴 같은 경우하고 다른 경우는 뭐냐면은, 도장 툴은 이렇게 Alt 눌러서 여기를 찍고 이렇게 하면은요, 회색이 들어가 버려요. 여기서 찍고 만약에 여기서 찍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서 찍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뭔가 점이 생겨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툴을 여러 개를 같이 쓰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패치 툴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질감을 살리면서 최대한 주위의 색깔이 맞춰 들어가기 때문에 어색함이 덜해요. 이렇게 해서 패치 툴로 어느 정도 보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어느 정도 없어졌어요. 근데 여기 좀 얼룩이 생겼잖아요. 얘는 어떻게 없애시냐면은 다시 한번 브러쉬를 누르신 다음에 이번에 어떻게 하시냐면은 Alt를 누르고 이 부분을 찍어주세요. 누르시다가 좀 밝은 색깔이 나오도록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데 좀 밝은 색깔이 나오도록 찍어주신 다음에 불투명도를 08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8%로 돼 있죠? 이 상황에서 아까 Alt 누르고 색깔을 찍었잖아요. 여기 이렇게 살짝 문질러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요 가까운 데서 살짝 문질러 주시고 살짝 문질러 주시고, 너무 많이 하시면 안 좋아요. 근데 조금 조금 하시는 거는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기본적인 건 끝났고요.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게 신경이 쓰이세요, 이런 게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여기서 컨트롤 J를 누르시고요. 아까 지웠던 가우시안 블러를 이번에 쓸 거예요. 왜 가우시안 블러를 쓰냐면은요, 아까는 제가 디테일을 살리고 싶어서, 저는 굳이 피부 문지르는 사진 안 좋아하거든요. 디테일을 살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이 난 이런 것도 싫어, 좀 더 완전한 도자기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하이패스 가지고는 선명도를 살리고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우시안 블러로 들어갈 거예요. 필터, 흐림, 블러에서 가우시안 블러. 보시면 요 정도로 많이 문질러졌죠? 너무 들어갔나? 요 정도만 해볼게요. 확인 누르시고 얘도 똑같아요. Alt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누른 다음에 브러쉬 눌러줘서 불투명도 100으로 맞추고요. 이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인데, 보정은 옵션을 좀 과하게 들어가고요. 저 보시면은 피부 되게 어색해졌죠? 여기까지는 질감이 살아있다가 되게 어색해졌죠? 일부러 과하게 보정을 하세요 하실 때는 가운데 이런 거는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조금 약간 피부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을 다 문질렀어요.
저는 사람 사진을 잘 안 찍기 때문에 애기들 사진을 많이 찍어서 스튜디오에서 일할 때 빼고는 굳이 이렇게까지 <laughs> 보정을 안 해요. 그리고 스튜디오에서 이렇게까지 해주지도 않아요. 어차피 작은 사이즈로 나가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들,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쁜 사진 주면 좋겠죠. 요거 머리카락 하나하나 처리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넘어갈게요. 이런 식으로 자, 문질렀어요. 이렇게 보면은 도자기 피부라고 볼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너무 문질러서 많이 어색해요. 어떻게 하느냐? 저번 시간에 공부 제대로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불투명도 레이어를 눌러주신 다음에 불투명도를 바꾸실 거예요. 80 아니면은 60 아니다. 얘를 100에 냅두고요. 비교하는 걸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눌러서 가우시안 100%, 얘는 아이고 가우시안 60%. 자, 두 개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얘는 불투명도를 60으로 냅두고요. 자, 이런 세세한 부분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저는 그냥 지금 시간상 이렇게 한 건데, 자, 먼저 가우시안 100%, 그 다음에 가우시안 60%. 아까보다 질감이 더 살았죠. 살짝 보이는데 이런 것도 싫다 하시면 어쩔 수 없는 거고. <laughs> 자, 이렇게 했는데 60보다는 80 정도가 좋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너무 문지른 느낌도 안 나면서 적당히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으로 보정이 가능합니다. 자, 이것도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 마지막으로 브러쉬를 누르신 다음에 Alt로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불투명도 같은 경우에는 08 들어간 다음에 또 다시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살짝살짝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하셔가지고 얘에다 해야 됐네요. 살짝살짝 <laughs> 살짝살짝 살짝살짝 살짝살짝. 요 불투명도 숫자는 여러분들이 쓰시다가 원하시는 숫자가 나오시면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저는 저 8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원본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하이 패스부터 가우시안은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요. 세 가지를 컨트롤 E 눌러서 레이어를 합쳐볼게요. 자, 원본 사진, 보정한 사진. 딱히 뭐 어려운 거 쓰지 않고 필터 몇 개 써가지고 정말 간단하게 보정이 됐죠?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 나중에 사진 보정하시다 보면은요, 그렇게 크게까지 확대해서 보는 사람 없고요. 여러분들 카톡 보낼 때 원본으로 안 보내시면 이렇게까지 디테일 안 나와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할 줄 아는 거와 하지 못하는 거는 천지 차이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제 피부 보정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Before, 아이고, after, before, after, before, after. 제가 오늘 시간상 좀 이렇게 하긴 했는데, 자, 이렇게 피부 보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자, 피부 보정을 한번 해봤고요. 마음에 드셨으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산타였습니다.